예, 사월 이십일 디 열여덟 십팔 일 챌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어제부터, 어제 저녁부터 약간 감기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좀 오늘 컨디션이 좀 별로 안 좋습니다. 근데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, 이백, 삼백, 사백, 오백, 육백, 칠백, 팔백.
구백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, 나인, 텐. 예. 일 단 뛰기 줄넘기 천 개 했습니다. 아, 제가 원래 시험 기간에 물론 자주 아프기는 하는데 시험 기간에는 원래 아팠던 적이 없는데 아, 제가 아, 밤에 잘 때 이불 좀, 이불킥 좀, 좀 많이 했나봐요. 예, 그래서 아, 감기가 조금 걸린 것 같더라고요. 아, 오늘부터 시험 시작인데 오늘 아침 첫 시험부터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. 문제를 푸는데 계속 콧물이 훌쩍거리고 해가지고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아침에 뭐 제 전공 과목을 했는데 컨디션만 제대로 됐으면 이제 머리도 잘 돌아가고 다 맞힐 수 있었는데 아, 좀 몇 개 틀린 것 같아요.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. 뭐 오후에는 상담 과목을 봤었는데 그것도 제가 어, 예상 못한 대로 나와가지고 아쉽게도 사람 이름이랑 용어, 그 용어가 좀 많이 나오면 좋았을 텐데 어, 책에 대해서 좀 자세한 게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오늘 아침 전공 수업도 그렇고 네, 복수 전공 수업도 어, 시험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제 이 단 뛰기 백 개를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오늘 이 단 뛰기를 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대신 일 단 뛰기 백 개로 대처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예, 그럼 오늘 챌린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